깔려가지고 예.
예, 이거 한번 잡아줘야죠, 이렇게.
오늘의 어떤 요주인물이죠.
예. 자, 이십삼 번.
근데 이게 예, 이십삼 번. 근데 이게 이렇게 비치니까 엔투안, 엔투안이요.
이, 이름이 어떻게 되신, 된다고? 엔투원.
예.
어. 엔투원.
예.
어우. 이십 대인가요?
이십 대죠? 영맨 대회잖아요.
<laughs> 영매.
<laughs> 여기가 와일드카드 없나?
어.
아, 우리도 와일드카드 없구나.
어. 주민등록증으로 확인하나?
예. <laughs> 이거, 예.
<laughs> 어, 저도 좀, 예,
저도 이게 외국 선수, 외국 선수 확실히 외국 사람들이 우리 외국 사람들이 우리나라 잘 모르는, 어, 가늠이 잘 안 돼요.
예. 나이가 가늠이 안 돼. 오, 스타팅은 아니네요.
예. 왜냐면 여기가 그러니까 외국인이 선출로 이게 카운트되기 때문에, 예, 선출에 양희상 선수가 선출이기 때문에 서로 이제 같이 뛰지 못하고 번갈아 가면서.
십일 번 선수가 선출이죠? 예.
아, 난 사진, 아, 사진 찍어. 아, 순간 이거 사진 안 찍어 찍어주는 거구나. 싹 다 국민인데요? <laughs> 자, 저희 다음 경기. 자, 하피이글 대 스피드, 스피드 대 하피이글 경기.
스피드 하피글.
예, 국민대 오비에 네가 꼼살이 낀 게스트 간 거야. <laughs> 자, 제가 얘기한 대로, 예, 스피드 지금 스타팅이 국민대 네 명에 한체대 한 명입니다. 이덕환 선수가 지금 약간 어떻게 옥에 튀고요. <laughs> 예, 못하면 국민 싸잡아 욕해야죠.
못하면 국민대가 들어가는 거 아닌가요? <laughs> 예.
한체대는 그냥 겉, 곁들였을 뿐이다.
어, 누가 이길 것이다.
아, 순복부치님 누구시죠? 아, 지난주에 어, 돌아오셨네요. 예, 안녕하세요. 아, 하피이글. 이 경기 하피이글이 지난주에 일 패를 하는 상황이고, 스피드는 일 승을 갖고 있기 때문에 우리 하피이글 좀 기대, 아, 네.
아유, 백차입니다.
아, 좀 중요한 공격인데요. 어떻게 보면 이런 중요한 게임에서는 첫 과정이나 득점 성공 여부가 상당히 중요하거든요.
예. 그렇죠.
네. 박희철, 아, 아, 키겠죠?
박자.
아, 이제 프리미어 시작하니까 이게 본능이 나온 것 같아요. 네. 어제 맨유 이겼죠? <laughs> 맨유 팬은 아닌데 그냥 기억 딱 기억.
<laughs>
어제 빅 파이브 중에 나온 팀이 맨유여가지고, 예, 맨시, 맞아, 맨유 형제가 이겼더라고, 어제 맨체스터 형제들이.
재밌죠.
제가 딴 데로 셀 거예요. 자, 임성국.
쓰리 포인트!
아, 임성국.
아, 짧습니다.
아, 빗나갔고요. 자, 자, 하피이글 달려주는데요. 아, 이덕환.
어우.
게스트 이덕환.
좋아요.
오늘의 게스트.
아, 아, 요즘 폼이 좋아요.
아, 게스트 잘 데려왔어요. 예. 뭔가 애매해요.
오.
몸이 <laughs> 살이 쪘는데 괜찮더라고요.
아, 역시 이십 대 경기라 박, 박진감이 넘칩니다.
예, 예. 그렇죠. 안주영, 이게 영맨대회죠. 아, 박희철 리바운드.
오, 리바운드!
역시.
아우, 진짜.
확실히 지금 박희철이, 박희철 선수가 현재 스피드 젊은 이십 대 센터들 중에서는 조윤옥 선수랑 함께 폼이 가장 좋거든요.
어, 조영록 선수는 안 왔나요?
조윤옥 선수, 예, 결혼, 모르겠어요. 일이 있는지 결혼식 가서 빨리 먹으려는 건지 안 왔어요, 여기를.
아, 보고 싶었는데.
예, 안 왔더라고요.
<laughs> 아, 재밌다고 되게.
예. 아, 조윤옥 선수.
심판이랑 대화를 많이 하신다고.
예, 많이 대화해요. 우리랑 대화 잘 안 하고 <laughs> 심판이랑 해요.
예. 예.
말이 좋아 돼야지 솔직히 욕먹고 있죠, 그거.
어우.
아, 근데 하피이글이 오늘 마음 먹고 온 것 같습니다.
네, 하피이글이 확실히 지난, 예.
예, 되게 타이트하게 달라드는데,
근데 하피이글이 지난주도 경기력 자체에서 뭐 운동 활동량이나 에너지 레벨은 상당히 좋았거든요, 팀 자체가.
뭐,
어, 피났네요. 아, 아까 맞아서
오,
약간 이제 충돌하는 과정, 아까 박희철 선수랑 리바운드 서로 몸싸움하는 과정에서 이게 맞은 것 같아요. 저희가 이제 뭐 특별하게 그런 게 아니라 너무 주의가 아무래도 좀 저도 옛날에 많이 피 나와서 나왔는데, 예.
예. 저 야나두 광고 한번 해줘야 되나요?
아, 그, 아, 피피엘이요.
<laughs> 아, 그런 거 안 하나요?
해도 상관없는데 뭐 저랑, 예, 예.
해줘야, 해줘야 의미가 있는 거잖아요. <laughs>
아까 근데 아까 엔천 선수 잡으면서 <laughs> 되게 잘 보였어요, 이거.
예, 예. 아, 야나두 잡아, 광고 해줘야죠.
예, 예. 아, 어디 아시는 분 계신가요?
피피엘. 아니요, 없습니다.
박희철, 아, 확실히 잘 맞아요. 확실히 같은 학교, 그러니까 이런 게 같은 학교 선수들이 넣어놓으면 좋은 게 팀 자체가 서로 워낙 많이 맞춰봤기 때문에, 뭐 박희철이랑 임성욱 선수 같은 경우는 거의 대학교 사 년 정도를 거의 같이 보냈기 때문에 서로 뭐 어, 이번 주에 임성욱 선수가 그 졸업했거든요.
그렇죠. 같이.
제일 먼저 뭐 그 공유하더라고요, 박희철 선수가.
아.
그 정도로 둘이 사이가 좋은지 확실히 팀플레이에서 티가 나는 것 같아요.
<laughs> 어.
제가 쓰레기 좀 주우러 갔다.
네.
<laughs>
<laughs>
누가 버려놓고 와가지고. <laughs> 네.
누굴까요? <laughs>
아, 저분 아닌 것 같아요. <laughs> 아, 누군지 알, 아, 범인 알아요, 저.
아.
<laughs> 범인 알아요. 누가 옆에서 아까 커피만 쏙 빼갔거든요.
아, 예, 예.
비닐봉지 처리 안 하고.
아. <laughs>
예. 그래서 지금 그분이 카메라에 잡혔네요. 예.
아.
그 커피를 들고 있습니다, 여러분.
여, 이분이신가요?
예.
아.
쓰레기 버리신 분이에요. 그분이에요.
<laughs> 아.
네, 맞습니다. 아, 픽을 잘해서 경기로 돌아올 거야. 아, 박기철.
아우, 블락.
아, 오늘 스피드 골밑은, 그러니까 오히려 키는 작더라도 워낙 블락 높이가 좋은 우도관과 박희철 콤비거든요.
아. 오우.
확실히 난공 블락이네요, 오늘은. 아, 임성구, 임성구.
붙이나 임성국?
아, 파울이죠, 맞죠.
어우.
예.
혼날 뻔했습니다.
예.
안 물렸으면.
그러니까요.
<laughs> 어, 예, 네.
욕 바가지로 먹을 뻔했어요. 레이저 나갈 수 있었는데, 이게 또 동호회 농구의 또 전 모모 감독님이기 때문에 그분이 빨리 복귀는 했으면 좋겠어요, 개인적으로.
어, 아, 진짜 재밌어요.
<laughs> 예.
<laughs>
자, 안주영.
아, 허재 감독하고 투탑이죠.
예, 그렇죠.
오펜스, 디펜스인가요?
디펜스. 아. 아, 근데 부상 조심했어요. 아무래도 좀 하피이글 선수들이 워낙 투지들이 넘쳐요, 선수들이. 그러니까 지난주에 경기, 진경기도 아까 얘기하려다 말았는데, 투지 좋고 수비 전체적으로 이제 움직이면 좋았는데, 약간 효율성이 떨어진 플러스, 그리고 실책들이 너무 많았어요.
네. 네. 근데 이 팀은 성적이 나올 것 같은데 안 나오는 팀이잖아요.
춘천 레전드. 예. 예, 그러니까요.
저 어떻게 보면.
서-, 보면은 선수들이 몸 관리 되게 잘하거든요.
예, 잘하고.
그러니까 보통 성적이, 아, 신영진. 아,
아, 스피
신영진 웃고 있어요. 저 선수는 득점을 해야 좋아하거든요. 자신의 득점 여부가 상당히 중요하기 때문에.
<laughs> 승패보다요?
예, 예.
<laughs> 아, 오.
미들을 때리기 위해 농구를 하는 선수이기 때문에 그래서 미들이 정말 잘 던져요.
그러니까 오늘 실책을 얼마나 줄이냐가 하피이글이, 그러니까 현재까지는 되게 지난주보다는 안정적이에요.
그렇죠.
지난주에 그 레전드 특유의 아, 나 좋은 득점이었어요.
아우, 좋은 득점. 아우.
오늘 전체로 백코트 속공 수비도 상당히 좋고요. 지금 하피이글이 예, 예.
예, 말도 많이 하고 너무 좋습니다. 예, 수비할 때.
확실히 지난주 패배가 아쉬운지 준비를 많이 해온 느낌이에요. 이더가 들어가지 않는데요.
이덕화.
그렇죠.
아우, 자, 슈, 슈터인가요?
예, 저 선수가 이상하게 안 들어갈 것 같으면 들어가요. 아, 슈터가 아니에요. 본인은 그러니까 꾸준하게 던지긴 했는데 확실히 슛의 재능이 없는 것 같아요. 아, 신영진. 아, 박스아웃 잘해줬고요. 신영진 선수. 아, 오늘은 근데, 아, 저 잠깐 근데 그 멘트 안 남겼네요. 뭐 대화 안 남기신 방폭하겠습니다. 이게 아직 오늘 안 남겼네요. 깜빡하셨는지 이게. 박규철. 아, 그쵸.
어우.
좀 스피드도 지금 오늘도 이제 하피이글이, 아, 안지영 저건 아니죠.
자, 이 대 일 속. 아.
저런 건 끊으려면은 확실하게 볼을 오려는데 어설프게 하다가 바뀌어.
그렇죠.
근데 지금 전체적으로 자, 방금 상황도 아웃넘버에서 확실하게 이제 하피이글이 속공 나가는 완, 공, 공수 전환 속도가 상당히 좋네요, 오늘은.
예. 아, 오늘 분위기 되게 좋은 것 같아요.
네, 전체적으로.
예. 예, 끝까지 가야 되는데.
아, 동점 만들었고요. 지난주 스코어가 그거 기억은 안 나는데 아마 좀 양팀 다 이제 뭐 대충? 아마 하피이글도 좀 점차가 좀 나야 이게 좀 본선에 올라갈 수 있는 지금 상황이라서.
아, 물려야 되니까. 그죠?
예, 서로 물고 물려야 되니까. 안지영. 아, 전체적으로 슛하도 슛감이 안 좋네요. 아, 최근에 안, 안지영이랑 임성욱 같은 경우가 좀 운동을 좀 많이 못해가지고 슛감 자체가 평, 평소 본인 베스트는 좀 거리가 있어요, 현재로서. 근데 지금 어쨌든 인사이드 자체가 무게감이 더 스피드 자체가 지금 좋기 때문에 임성국, 아, 그쵸.
너무 좋으니까. 삼 점 슛! 아우, 임성국.
저기 임성국이죠. 제가, 예, 할 건 해요.
그래도 할 건 하는 것 같아요.
기본은 해요.
민, 민망하실 것 같아요.
워낙, 예. 아니, 뭐 그런 건 없어요. <laughs> 저는 개인적으로 임성국 같은 팀이지만 되게, 예, 응원하는 선수고 동생이기 때문에, 예, 요즘에 좀 폼이 안 좋아가지고 좀 많이 그랬었거든요.
<laughs> 아, 예. 아, 삼 점 슛 너무 좋아요.
걱정했었거든요. 그렇죠. 확실히 스피드는 맨투맨의 강점이 있는 게 특별하게 매치업에 밀린다는 느낌이 없기 때문에 일 대일 상황에서는 아무래도 어렵죠.
아, 밑선 수비들이 너무 좋아요, 지금.
어, 누구죠? 근호형 안녕하세요. 아, 자꾸 <laughs> 이제 누군지 모르니까 이게 그러니까요.
누군지를 알려줘야 되는데.
당연히 동생이네요. <laughs> 아까 이화수 감독님이 왔다 가신 대로 아직 아, 대화가 없으시네요.
예. 오, 임성국!
아, 임성국! 아, 그렇죠.
오, 아, 오늘 밥값 하는데요?
한때 쿠바의 에이스였죠.
예. 아, 되게 빠르더라고요, 진짜.
예, 빨라요. 스피드가 근데 확실히 좀 왼손 드리블 여전히 약간 해결 안 되고요. 아, 신영진 쌍욕 먹었, 아, 죄송합니다. 아, 욕을 봐.
<laughs> 붙이나, 이덕왕!
이거 욕, 아, 괜찮아. 이덕화, 아, 깔끔하게 블락.
어우, 공만 긁었어요.
아, 깔끔하게 했어요. 신영진의 깔, 약간 묻혔어요. 쌍욕 먹을 수 있는 수비책이었거든요, 방금.
한 번 더!
아, 근데, 아, 지금, 지금 약간 어수선하죠, 전체적으로.
<laughs> 한 번 더.
네, 그래서 일단 하피이글이 미스는 나더라도 지금 속공 과정에서, 아, 안지영이 오늘 전체적으로 좀 활동량도 그러고 좀 뭔가 다운된 느낌이 있거든요, 지금. 아, 지금 혹시 감독님이랑 같이 차 타고 왔는지 모를 정도로 예, 많이 다운될 수 있어요.
아, 그래서 그런 건가요?
그건 저희도 약간 서로 뭐 피하진 않지만 그런 거를 못 이겨내는 선수들이 가끔 있거든요. 그러니까 오다가 지쳐서, 예, 귀가 지쳐서 콜을 하는 소리를 정작 못 듣는 거예요, 경기 중에.
대화를 해야 되니까.
아, 윤성호 수비, 아.
쭉!
아니, 윤성호 선수 수비에서 좀 아쉬운 거는 스피드가 좋은, 아까 말씀해 주신 대로 스피드가 좋은 선수인데 약간 역동작에 많이 당하는 경우가 있거든요.
오우!
진짜 작은 페이크도 당하고, 아, 박스 좋아하는데 신영진이 너무 자기 선수만 봤어요. 자, 양희상. 아, 양희상. 그쵸. 에이스 선수가 풀어줘야죠, 이런 경기에서는. 전현의
들어가나요?
아, 짧았어.
아.
자, 일 쿼터 종료하겠습니다. 자, 십 대 팔로 스피드가 두 점 리드한 상태에서 일 쿼터 종료하겠습니다. 저희는 이 쿼터로 돌아오겠습니다.